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가성비 좋고 안전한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21년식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을 해놔서 거의 프레스티지급 옵션을 품고 있는 21년식 G90입니다. 자, 3.8 21년식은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죠. 승차감이 훨씬 좋은 차량이고요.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120러에 465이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자, 앞쪽 현가장치 살펴보겠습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등속 조인트 쪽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자, 밑에 하부에서 엔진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자, 누유되는 곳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이에요. 자, 이쪽 뒤쪽에서도 보겠습니다. 깨끗하죠? 전혀 새는 곳 없죠? 자, 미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션도 미세 누유 없거든요. 자, 사이사이로 스며 나오기 시작하면서 맺혀가지고 흘러내리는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뒤쪽까지 꼼꼼히 살펴보면은 정말 하부 깨끗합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싱류 터진 곳 없고요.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굉장히 컨디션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배오일도 전혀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입니다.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19인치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똑같이 많이 남아있고요. 휠, 자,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더 많이 남아있네요. 뒤쪽보다 앞쪽이 더 많이 남아있습니다. 휠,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장자리 살짝 스크래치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휠 깨끗하죠? 이쪽 깨끗하네요. 자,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21년식 G90 전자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검정색 바디에 하바나 브라운이거든요. 이 차 많이 찾으시는데, 자, 차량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1년식 제네시스 G90입니다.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1년 5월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신차가 약 1억 120만원가량 하는 아주 고가의 G90이고요. 검정색 바디에 하바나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은 있는 차량이에요. 조수석 앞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교환이 돼 있으니까 단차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단차 없이 깔끔하게 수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행에 전혀 지장 없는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정도 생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은 조금 더 가성비 좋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21년식 G90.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생활 보호 필름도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까지지 말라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되는지 이렇게 한 번씩 다 눌러 보셔야 되고요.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다이아몬드 퀼팅으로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시동을 키면 조용하네요. 정숙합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카드키 하나와 일반 키 하나 두 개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DIS, 양쪽 통풍 열선 시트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커튼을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드라이브 놓고 가다 보면은 다시 올라오죠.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고요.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아주 편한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스탑 기능도 있네요. 자, 그리고 계기판에는 사각지대 카메라를 보실 수가 있어서 차선 변경하실 때 유리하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키로수는 12만 595km입니다. 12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보증이 막 끝난 차량이에요. 자, 이런 차 가성비가 좋아서 많이 찾으시는데요. 저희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은 한 달 2000km 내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고요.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아까 하부 봤듯이 누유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었고요. 이따가 보닛 열어서 엔진 소리도 듣고 엔진룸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G90은 ambient light가 기본 옵션이에요. 등급에 상관없이 ambient light가 쫙 다 달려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에 들어가서 이렇게 리얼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몰딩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 사이드 커튼도 유리창을 올리고 한 번 더 올려주면 이렇게 rear quarter window까지 다 가려주고요. 전동입니다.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나파 가죽으로 실크처럼 부드러운 뒤쪽 시트. 자, 컨디션 굉장히 좋네요. 자, 그리고 B 필러에 송풍구도 있어서 에어컨을 키면 빠르게 시원해질 수 있고요. ambient light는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뒤쪽에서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어요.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이 rest 기능을 많이 찾으시죠. 터치 한 번으로 조수석 시트를 쭉 밀어내서 뒤에 계신 분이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하게 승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작 방법도 굉장히 간편해요. 터치 한 번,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은 다시 원상복귀가 되고요. 그리고 전좌석에 다 전동 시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하바나 브라운 컬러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쁘네요. 이 색상 찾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공간 넓고요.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입니다. 안쪽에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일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을 하시고요. 자, 후미등 습기 있나 확인하는 것도 중고차 구매하실 때 팁이죠. 헤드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어서 야간 운행하실 때 굉장히 편하게 밝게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보닛 열어서 엔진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정숙하고요. 누유도 없는 모습 같이 확인해 봤습니다. 어떠십니까? 이렇게 가성비 좋은 21년식 G90, 옵션까지 풍부한 이 완벽한 G90. 자, 신차가는 1억 120만원가량 하는 차량인데, 자, 시세는 한 4,400만원 정도 하죠. 하지만 저희 다둥이차에서 굉장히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G90의 가격은요, 4,090만원입니다. 4천만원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세단 21년식 G90. 자, 4,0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주위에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G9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